네, 우리 슐리쌤 어서 오세요.
Good morning, everyone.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네.
큐디 오늘 엄청 뭔가 화사해요.
아, 화사합니까?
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로 보는 티셔츠죠?
그쵸?
맨날 검정색만 보시다가, 예, 그래서.
예뻐요. 맞아요. 하얀색 굉장히 잘 어울리시네요.
어머나, 이렇게 또 기분 좋게.
<laughs>
아, 그리고 또 우리 슐리쌤 축하드릴 게 있네.
네. 어, 어떤 거요?
어제 제가 싱어게인을 봤어요, 본방을.
아, 그러셨어요?
우리 소정씨가 탑 텐 안에 들었습니다.
I know.
축하드립니다.
우후! 진짜.
아, 너무 잘 됐고, 아, 또 멤버들에 대한 언급도 한 말씀 이렇게 자막으로 또 나와가지고 슐리쌤이 생각이 났고, 또 저희 굿모닝FM 계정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우리 소정씨가.
아, 음, 네. 아, 맞아요. 네. 근데 저희가 이미 배운 표현이었어요.
그러니까요, 라디오는 듣지 않는 것 같은데 그래도 <laughs> 네네, 저희가 아, 좀 궁금한 표현 적어달라 그랬는데 그 적어주신 게 마침 우리가 또 어떤 표현이었죠?
<laughs> 너무 일찍이어서. <laughs> 네. Piece of cake.
맞아, 맞아.
네, 누워서 떡 먹기 그런 표현을 배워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제가 댓글 또 담, 남겼죠.
아, 네, 그래요.
네.
어, 댓글도 주셨고, 아, 우리 소정씨 우승을 향해 아, 멋지게 또 걸어가시길 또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아, 싱어게인 재밌어요. 자, 그나저나 우리 어머님은 좀 어떠세요? 건강?
어, 최근에 다시 병원을 갔는데 이 주가 지났는데 똑같이 뼈가 하나도 안 붙었대요.
네. 웬일이야.
네, 그래서 계속 그냥 집에만 누워 계세요. 빨리 붙어야 될 텐데.
아유, 저 쾌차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이게, 아, 이게 잘 닿지가 않네요. 이게 멀리 계셔가지고.
그러니까요.
다시 한번 좀 쾌차하시라고 말씀 좀 해주세요.
Mommy, get well soon. I love you.
Get well soon. <laughs> 건강하십시오. 자, 오늘 배울 표현도 기대가 됩니다.
네, 저희가 인별그램에서 청취자 여러분께 평소 궁금했던 표현을 물어봤는데요. 아이디 에이치준 공공팔칠님이 질문을 골라, 어, 해, 어, 댓글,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어, 우리 큐디도 자주 사용하는 영어 표현인데 선을 넘다 배워볼 거예요.
어, 일단 채택되신 에이치준 공공팔칠님께는 모닝커피 보내드리면서 이 표현은 제가 좀 알 것 같은데 제가 좀 많이 들었어가지고 어, cross the line 맞죠, 이거는?
어, 어, 추측해보세요. 어,
예.
뿌뿌뿌뿌.
뿌, 아, 이거 자체적으로 뿌뿌뿌뿌.
<laughs> 잘하셨습니다. 네, 말 그대로 cross the line, 선을, 라인을 cross하는 거예요.
음. 그럼 저처럼 약간 저는 뭐 선을 넘는다라는 표현을 많이 들으니까 저한테도 그게 해당이 되는 거예요.
네.
어, 성규, don't cross the line.
어, 그쵸? 정확해요.
어, 그래요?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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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 드라마에서도 이 표현이 쓰였다고요?
네, 정말 유명한 미국 시트콤인데, 어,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방송한 더 오피스의 한 장면입니다.
음.
You know what? You just crossed the line, okay? There's a line, and you went over it, and you must be punished. So go to your corner.
자, 이 음성은 엔비씨 제공입니다. 자, 어떤 내용인가요?
네, 지금 대사하는 사람은 되게 엉뚱한 소리를 잘하는 마이클, 일명 마점장이라고 부르는 지점장인데요.
음.
에피소드가 성추행 관련이라 너는 뭐 선을 넘었다, 벌 받아야 한다 라고 가해자에게 얘기하는 장면이에요.
아, 그렇구나. You just crossed the line.
You just crossed the line.
아, 이렇게 표현하는군요.
네.
자, 이번엔 우리나라 영화 대사를 어, 영어로 바꿔보는 장면도 준비하셨다고요?
네, 봉준호 감독님의 영화 기생충의 유명한 장면인데요. 내가 원래 선을 넘는 사람을 제일 싫어하는데 이 말은 어떻게 영어로 할지 일단 대사부터 들어볼게요.
네.
내가 원래 선을 넘는 사람을 제일 싫어하는데.
오.
어, 이 음성은 씨제이 엔터테인먼트 제공입니다. 자, 이선균 씨 목소리였어요. 내가 선을 넘는 사람을 가장 싫어하는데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영어로 I can't stand people who cross the line 아니면 좀 더 쉽게 I hate people who cross the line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어, 아하, I can't stand people who cross the line.
음흠.
아, 난 참을 수 없다구나.
네.
I hate people who cross the line. 아, 선을 넘는 사람들이 싫다.
맞습니다. 음흠.
그래요. 아, 오늘 아주 재밌는 표현. 선을 넘다. Cross the line.
네.
배워봤습니다.